오토바이는 어떻게 타야 한다고요?
후회 없게.
후회 없게 어떻게요?
완전 녹는 거에, 우리가 생각하는 녹는 거에 서너 배 생각해야 돼.
서너 배.
서너 배. 하고 더 이상 손에 힘이 안 들어갈 정도를 말하는 거야.
이야.
힘이 봐봐, 이 정도 그렇지 잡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힘이라면 아직은 아니야.
탁발 생각나는데 탁발?
아예 손이 안 움직이. 봐봐, 이렇게 이게 경련이 일어날 정도 이상. 뭔 얘기인지 알겠지?
알죠.
그게 바로 우리 두발성님이 말하는 후회 없게 타라는 얘기야.
크, 명언인데요.
맥시멈까지 타라는 얘기야. 맥시멈이 뭐야? 한계치.
Red zone.
그렇지.
Limited 딱 거기까지.
Limited 한계치까지 타라는 얘기야. 약간의 힘이 남아도 그것까지 다 쓰란 얘기야. 그러게 후회 없이 타라는 얘기야.
오야, limit 걸리게 생겼네 오늘.
왜 그러냐면 두발성님은 다 찍고 있냐? 두발성님은 그걸 알고 계셔. 그동안 두발성님의 그 역사적인 그동안 살아오신 그 너 내가 어디서 느낀 줄 아냐? 소주 대병 들고 들어갔을 때 그거부터 내가 사진 보니까 알았어. 딱 보면 아 무슨 마인드인지 거기서 나와. 쉽지 않은 마인드 알고 대병 들고 가는 거.
우리 상박 교수는 어떻게 타요?
후회 없이.
후회 없이. 어떻게 타요? 후회가 없어.
절구 날 때까지.
절구.
결국은 후회할 건데.
딱을 치고 후회하지. 자, 식사 끝났습니다. 이제 후회 없게 깨끗하게 먹었습니다.
야, 우선 저 10,000원씩 한번 걷자.
후회 없게.
우리가 또 같이 그 나머지는 음료수 사 먹게. 오케이?
자, 끝. 예, 오케이, 끝. 여기까지.
오케이.
땡겨 땡겨서.
흔들지 마요. 사진 흔들린 게 가만히 있어요.
아니, 사진이 아니라 형님 내용 이야기를 해주셔야지. 어찌다고요? 보령에서 어찌다고?
이거 봐봐 이거. 보령에서 논스톱 타다가 이거. 물 떨어지잖아. 이거 알지?
형이 똑같냐?
아, 빠져서 빠져서.
왜, 또 왜 그런데? 시끄럽다, 임마. 이거, 꼬리 흔들지 마라. 꼬리 좀 흔들지 말라고.
자, 밸런스 어필. 밸런스 좋습니다. 밸런스 좋아요. 밸런스. 어허. 밸런스 어필.
팀 비치스.
팀 비지스 화이팅.
아까 영상 저기 희망프로 마스터 상마키도 영상 다 찍혔어요.
아유, 알겠습니다.
대박입니다 진짜. 이 어깨춤과 밸런스 이거 칭찬해주고 싶어요 진짜.
예. 아따, 뭐 장비가 뉴발란스예요?
정일형님 밑에서. 네, 뉴발란스.
밸런스 좋네. 알겠습니다.
아, 찍으세요 빨리 찍어.
자, 정여병님. 역시 뭐 이런 거 뭐 아무것도 안 지우냐?
부드럽고.
어우, 어우, 최고의 낙코스로 성공.
야, 이거 뭐 다들 난리구만.
뭐 이제 앉아 지나가는 길이구만요.
야, 이거 상교수 형님이 칭찬하더라.
에?
어깨춤 겸 허리춤 겸 기가 막히게.
아, 끝나버리는구만.
이 바란스를 잡더라고 막 이걸.
야, 앉냐. 뉴발란스 입고 왔냐? 아니, 니 페이스 좋은디? 노스페이스인데? <laughs> 오늘 너 페이스 좋다.
칭찬해줄만 해. 막 바란스를 잡고 집중을 하는 모습이 보여.
끝. 나이스! 인정! 자, 정열형님, 프리라이더.
정열의 꽃 피었다. 가슴에 내 가슴에
오!
정열의 꽃 피었다.
성공! 멋지십니다. 프리라이더 끝나버리네. 자, 야매샵 오늘 형님들 정비하시고 커피 한잔 드시고.
세트 어디가 저기
자, 우리 팔자 좋으신 우리 철삼형님 오늘 개팔자 돌기 돌고 계십니다. <laughs> 어때요? 아따, 코너 뱅크각이 장난이 아닙니다. CRM 팔자 돌기.
윌리 딱 예?
예.
윌리 한번 해서 피부턴 해야지.
윌리 피북턴 연습 한번 먹어봐요, 진짜로.
아, 그거
힘이 원래 작은 고추가 맵다고 작은 것들이 힘은 좋은 거예요. 예. 자. 아야, 일로 오시면 안 되고, 일로 오면 안 되고. 아, 성공. 다시, 다시, 다시. 아유, 차비스.
기름이 떨어졌나 봐.
아, 오토바이 험먹었네요. 정열 형님, 전화해야겠네.
차, 뭐야?
그럼 철선이 네가 대리기사님 대신 모셔다 드리면 되겠네.
오, 그냥 갑자기 올라왔어.
길창시자, 아유, 두바이 공연 신나셨습니다.